오픈AI가 제가 봤던 거는 챗GPT 5.1 그리고 나온 거 봤는데 저작권법 패소 이 얘기도 있네요.
네, 이게 그 독일에서 저작권과 관련돼서 뭐 약간 독일의 가수들의 뭐 음악 같은 거, 가사 같은 거 자기가 학습해가지고 한 거 있었거든요.
예. 아. 예.
이게 여태까지는 웬만하면은 저작권법은 그래도 어느 정도 다 승소를 다른 나라에서 했는데 미국이나 근데 이번에 거의 사실상 유럽에서는 큰 규모로는 거의 첫 패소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제 앞으로 좀 오픈ai 저작권과 관련된 그리고 학습과 관련된 내용에서 좀 다양한 영향이 좀 새롭게 바뀔 수 있어가지고 이거 좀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네. 그렇구나. 판례가 되겠네. 음. 예.
그리고 막 방금 말씀해 주셨던 그 5.1과 관련해서도 네, 이번에 뭐 5.1 나왔는데 대신에 약간 엄청나게 크게 바뀌었다라기보다는 지능이 좀 올라가고 네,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좀 톤 스타일을 말하는 스타일을 좀 바꾼 겁니다.
네네. 오. 어.
그래가지고 조금 더 뭐 따뜻하게 <laughs> 약간 항상 좀 약간 이제 샘 알트만도 인간 같은 무언가 좀 humanistic을 이제 조금 더 강화를 하겠다라고 했었다 보니까 그 같은 움직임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조금 따뜻해진 챗GPT라고 합니다.